안녕하세요. 동경의 켄쇼제이입니다. 잘 지내시죠? 오늘은 피마자 오일의 효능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 피마자 오일 중에 특히 탈모제나 탈모 예방이나 어, 익모제로도 머리가 난다고 그런 효능도 있는데요. 오늘은 간단 샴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샴푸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요. 그냥 평소에 사용하시는 샴푸 적당량을 하고, 저는 이 피마자 오일을 사용하기 편하게 이런, 이런 병에 옮겨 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스포이드로 정도 스포이드로 해주시고, 이거 그냥 손에 덜으셔서 샴푸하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간단한. 이 피마자 오일이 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고 또 머리에 털이 나는 익모제 효과로, 효과가, 효과가 있냐 하면요. 이 피마자 오일에 들어있는 리시놀산이라는 성분인데요. 팔십칠 퍼센트 거의 구십, 구십 퍼센트가량의 리시놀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리시놀산이 체내에 들어가면 이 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고 또 임파의 흐름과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기능으로 마스, 두피 마사지를 해주거나 또 체내에 들어가면서 독소를 배출해주고, 그렇게 됨으로써 그런 탈모 효과가, 탈모 예방 효과가 있다고 어, 생각되어져요. 원형 탈모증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 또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 원형 탈모증에도 이 피마자 오일을 꾸준히 발라주시면 머리털이 나왔다는 그런 경험담이나 체험담도 저는 많이 들었었어요. 이 피마자 오일은 성분이 무겁고 점성이 끈끈하기 때문에 혹시 머리 감을 때 샴푸하고 같이 사용하면 혹시 막 엉기거나 잘 감겨지지 않고 거품이 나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처음엔 이 코코넛 오일은 지금 다 사용해서 없고 집에 있는 호호바 오일하고 피넛, 이 피마자 오일하고 반씩 섞어서 샴푸에 스포이드 하나를 사용했더니 정말 그때도 머리가 찰랑찰랑 너무 느낌이 좋더라고요. 근데 피마자 오일 하나만 사용해서 샴푸를 해봤는데요. 거품도 잘 나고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또 요즘에는 샴푸도 잘 나오고 시대가 달라져서 이 머리에 비듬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 비듬이 참 많은, 많은 걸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피마자 기름은 이 혈액순환, 혈액순환과 성장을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비듬 효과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어서 비듬 예방에도 참 좋고, 제가 아는 지인도 이 피마자 오일 샴푸를 하고 나서부터는 비듬은 구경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옛날 고대 인도에서부터 아유르베다로 사용해서 그런 마사지도 있고 클레오파트라도 사용했던 이 피마자 오일의 여러 가지 효능과 효과를 우리는 꼭 체험해야 되고요. 정말로 좋은 효능 많이 많이 있으니까 오늘은 우선 샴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 피마자 오일의 리시놀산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독소를 배출해주고, 음, 임파와 혈액의 순환을 도와주면서 면역력을 업시켜준다고 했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탈모 예방과 익모 효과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피마자 오일을 저는 스포 한 방울 딱 떨어뜨린 다음에 면봉으로 눈썹에, 자기 전에 이렇게 눈썹에 눈썹에 살살 발라주고요. 또 속눈썹에도, 여기 다른 오일들은 눈에 들어가면은 안 되지만 이 피마자 오일은 눈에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은 안약으로도 사용하거든요. 변비약으로 먹기도 했잖아요. 제가 연배 친구분들이 참 많은데요. 지금 칠십, 칠십칠 세, 뭐 칠십팔 세 이런 분들이랑 제가 연극도 보러 다니고 자주 만나는데, 자기 어렸을 때, 당신 어렸을 때 엄마가 배탈 나고 그러면은 이 피마자 오일을 한 스푼씩 먹이고 그랬대요. 그러면은 뱃속에 있는 나쁜, 나쁜, 성, 나쁜 것들이 배출되면서 변비 효과에도 효과, 변비 예방에도 효과가 있었다 하고요. 또 우리 자주 어렸을 때 읽었던 톰 소여의 모험에서도 고양이와 피마자 기름에 있는 그 우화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 우리가 자주 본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 봤던 톰과 제리란 만화에도 톰이 말썽 피우면 그 주인집 딸이 톰에게 막 일부러 억지로 피마자 오일을 먹여가지고 톰이 왁왁 막 토하는 장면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피마자 오일의 진통 효과를 비롯한 무궁무진한 효능에 대해서 앞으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